네, 오늘은 여러분이 어려워하시는 토익에서 광고 지문 그리고 토익에서 이메일 지문은 이런 패턴들이 주로 반복되는 양상이기 때문에 정말 쉽게 풀 수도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주제나 목적이나 신분이나 직업들은 주로 초반에 나온다는 걸 생각을 해주시고, 그래서 주로 이메일에서 목적이나 주제 문제는 첫 세 줄에서 나오겠구나. 없으면 뭐다? Please, but, unfortunately 혹은 however 이런 역접의 접속사들이 정말 중요하겠다 생각을 해주시고, 그런 다음에 두 번째 문제들은 주로 어떤 내용이냐면 이 사람이 함께 동봉하고 함께 보낸 게 뭐냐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 include, attach, includes 이런 키워드를 봐서 그걸 따고 이제 지문에서 그걸 찾으시면 좋겠죠. 그래서 이 단어들이 나왔으면 그 지문에서 그 내용을 찾고요. 세 번째로는 마지막에 후반부에 전하는 내용들은 뭐뭐 해줘라, 나 뭐 하고 싶다 이렇게 요청사항이 주로 나와요. 그러면 뭐다? 주로 후반부에 나오겠구나. 그래서 이메일에 주로 이제 나오는 내용들은 뭐냐면 사실상 첫 번째 키워드는 고장났다예요. 사실 물건이나 제품이나 배송이 오류나고 고장나고 작동 불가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. 그래서 토익은 뭐다? 고장난 그런 상황을 좋아한다. 그래서 고장난 거는 malfunction, 그리고 not working, stop working, 그 다음에 defective, 결함 있는 거죠. 그리고 cracked, 아주 부서진 거죠. 그리고 broken, 아예 부러진 거죠. damage, 항상 damage 입어요. 그렇게 보시고요. 뭐 다음에 좀 할인할 수 있는 쿠폰을 드린다거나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뭐 다시 교환하는 방법, 그리고 환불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사실상 thank you죠. 왜냐면 이 예측이 가능하니까 빨리빨리 풀어버리잖아요. 그래서 이런 이메일 유형들이 있다라는 거고요. 두 번째 이메일 유형은 우리 저번에 어떤 미팅에서 한번 만난 적이 있다. 그래서 미팅이나 뭐 회의나 아니면 행사에서 만난 적이 있는 두 사람이 대화를 주로 하는데 그 전의 대화에 이어서 하는 후속 얘기들이 나오는 그 내용이 이메일 내용입니다. 그래서 항상 이메일에서 서로가 주로 아는 경우가 많아요. 전에 한번 만났었고 뭐 전에 동창이었거나 혹은 이웃 주민이었거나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제 대화를 하기 때문에 보낸 사람이 누구고 받는 사람이 누군지는 이제 이미 캐치가 돼야 되겠고, 두 번째로는 이 사람이 주로 어떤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지가 중요해요. 이 사람에 대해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해서 참여를 했었고 뭐 했고 이런 식으로 사람이 주로 어떤 직업이면 뭘 하고 있는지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, 그래서 마지막은 항상 그 시간 조율하거나 아니면 스케줄 조정, 그리고 약속을 잡거나 하기 위해서 뭐 전화해라, 이메일 줘라, 뭐 이런 거 있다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내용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. 세 번째로는 주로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 회사 내부에서 어떤 변화 사항들을 많이 얘기를 해요. 주로 변화는 인사 변화, 뭐 누구가 은퇴하니까 은퇴 파티 좀 하자. 그리고 누가 새롭게 들어오니까 환영 행사를 좀 하자. 혹은 세 번째로는 우리 내부에서 이런 규제들이 바뀔 수가 있어요. 막 예를 들면 옷 같은 것도 바뀔 수도 있는 거고, 우리 뭐 출근 시간, 점심 시간, 이 시간 변화도 있을 거고, 내부에서 어떤 행해지는 변화 사항들이 주를 이루는 이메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변화라는 거 했을 때 change, modify, revise, alter, 그리고 amend 수정하는 거죠. 그리고 trans라고 시작하는 것도 변화하는 거니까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것들이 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하시면서 읽으시면 굉장히 꿀팁이죠. 이제 이메일이 끝났으니까 광고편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. 광고 지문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. 두 가지보다 더 있을 수는 있는데 제가 크게 두 가지로 좁혀봤어요. 첫 문제로는 주로 구인구직 광고예요. 구인구직 광고에서는 주로 중요한 게 뭐냐면 누굴 뽑고 어떻게 뽑고 왜 뽑고 어떤 직책을 뽑는지 그런 게 주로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 직책을 주로 설명하는 그 내용의 키워드는 looking for이나 아니면 vacancy나 아니면 오프닝이나 이런 그 공석들을 얘기를 하면서 그 공석 뒤에서 누구를 찾는지에 대해서 blah blah 초반에 주로 나와요. 뭐에 자격 있다라는 키워드를 주고 어떤 곳에 자격이 있는지 그 키워드는요. 주로 경험이 많은 친구들, 해외에 자주 출장을 갈 수 있는 여부, willingness to travel 이런 것들, 언어들 되게 많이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주로 이런 능력이나 뭐 요구사항이나 요구 조건이나 뭐 자격 같은 거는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is necessary 혹은 is preferred 혹은 is required for 필요하다, 필수적이다, essential, critical, crucial 이런 필수와 관련된 단어들을 보시면 앞뒤로 보시면 그 단어 위주로 정답이 나오겠구나 생각을 하셔가지고 풀어주셔야 돼요. 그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자격사항이 끝났으면 이메일이나 혹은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어디로 보낼 건지 그 보내는 방법에 대한 그런 것들도 마지막 후반부에 나와요. 그래서 토익에서는 직접 만나거나 서면으로 가거나 세 번째로는 인터넷이나 이메일이나 전화하는 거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구인구직 광고가 끝났다면 할인 행사 이런 것들을 광고하는 프로모션들을 광고하는 두 번째 유형이 있는데요. 이 유형들은 주로 어떤 고객한테 우선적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단골 고객 굉장히 좋아하고 두 번째로는 새로운 고객, 신규 고객 사실 유치하려고 애를 쓰잖아요. 그래서 신규 고객을 굉장히 좋아한다. 그래서 키워드가 frequent customer, loyal customer, regular customer, patron 같이 단골을 선호하거나 혹은 그 다음으로 first나 혹은 new와 같은 새로운 고객들을 좋아한다 라는 거. 두 번째로는 이런 대상이 설명이 되었다면 우리는 어떤 것을 이제 할인하고 어떤 것을 행사로 이제 가는지 품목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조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일렬로 표가 나오거나 아니면 어떤 숫자나 아니면은 이런 조건들이 나오겠죠. 여기에서 문제 하나씩은 꼭 나온다라는 거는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나온다는 걸 생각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그 마지막 부분에 주로 어떤 게 나오냐면 우리는 이런 할인 조건들 그리고 제외되는 품목들이 주로 노트, 뭐 주의사항이나 아니면은 별표로 표시가 된데 제외되는 건 except라고 하잖아요. 이런 제외되는 거 보시고 우리는 지금 세일 날짜가 8월 31일까지인데 그 이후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조건들을 달기도 하고 배송비가 또 추가로 든다거나 무료 배송이 주로 나올 수도 있는데 할인 들어가면 무료 배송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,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더 막 카탈로그 보고 싶고 팜플렛 보고 싶고 브로셔 같은 거 보고 싶잖아요. 우리 주로 인터넷이나 아니면 온라인이나 웹사이트 주로 있으니까 거기서 보셔라. 혹은 거기서 고객들의 추천이나 고객들의 리뷰 같은 게 있을 것이다. 뭐 추가로 이제 정보 얻고 싶으면 그런데 좀 들어가 봐라 라는 게 많이 나오는 패턴이에요, 토익에서. 아시겠죠? 그런 것들 보시고 이제 문제를 풀어주시면 정말 빨리 누구보다 900점 넘겠죠? 그래서 오늘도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